내가 왕이 될 상인가? 고양잇과 왕은 바로 호랑이가 가장 셉니다. 2004년 디스커버리 채널은 한 가지 흥미로운 기획을 시작한다. 호랑이를 아프리카에 풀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호기심으로 시베리아의 서식지와 정반대의 환경인 아프리카까지 호랑이를 옮겨 그 적응력을 실험하기로 결정한다. 이후 시베리아 호랑이 암컷, 수컷 총 2마리를 포획, 평지가 많고 나무가 적으며 먹잇감이 매우 많은 아프리카로 데려간다. 곧 아프리카 초원은 충격과 공포의 향연에 빠진다. 실험팀은 본래 호랑이는 단독 생활을 하는 동물이라 두 마리를 풀어놓으면 서로 갈라져서 생활할 걸로 생각했다. 그러나 호랑이들은 순식간에 협동하여 주변의 모든 동물을 공격하기 시작한다. 심지어 아프리카의 제왕이라는 사자도 목숨 걸고 사냥해야 하는 건장한 수컷 물소를 호랑이 두 마리는 협동 기습으로 목뼈를 부러뜨려 죽여버린다. 사자가 물소를 사냥할 경우 암컷 사자와 숫사자가 협동하고 나서 추가적으로 암사자가 넷에서 6마리 이상 달라붙어야 가능하다. 호랑이는 사자도 사냥하지 못하는 불가능한 빠른 발을 가진 타조를 사냥하는가 하면 날아가는 대머리 독수리를 점프하여 잡아채어 죽이기도 한다. 물속에서 코만 내밀고 숨어있는 악어나 어미 하마가 한눈 팔 때마다 새끼 하마들을 사냥해 유유히 사라진다. 호랑이의 줄무늬가 산악지형보다 오히려 목초가 많은 아프리카 지형에서 더욱 분간하기 어려워 호랑이가 있는 위치를 보고서도 위장이 너무 뛰어나 간파하지 못하는 일도 왕창 일어난다. 보통 3일에 한 번 대형 먹이를 사냥하는 사자 무리의 사냥 성공률은 30% 정도에 불과하다. 이에 비해 호랑이 두 마리는 하루에 1, 3번까지 사냥하며 80% 이상의 사냥 성공률을 보여줘 실험팀을 경악하게 만든다. 사자는 평원에 가만히 엎드려 기다리며 살금살금 포위를 하고 사냥하여 숫자적 우위로 사냥한다. 호랑이들은 한 놈이 멀리서부터 달려와 사냥감을 바짝 추격하며 협곡 지형이나 덤불 근처로 몰아가면 나머지 한 놈이 덤불에 바싹 엎드려 있거나 협곡 아래에서 기다리다가 앞을 막아서며 덮친다. 환경 부적응으로 인한 전염병 감염 우려는 기우에 불과했고 도착한 지 한 달이 지나 사자를 밀어내고 아프리카 초원의 공포의 패왕으로 등극한다. 하지만 결국 호랑이들은 다시 시베리아로 돌아가게 된다. 호랑이들이 동물들을 재미삼아 죽이기 때문이다. 호랑이는 사자보다 사나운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자신이 먹이를 먹고 배부른 상황이라도 먹잇감이 보이면 바로 사냥을 하는 습성을 보여준다. 특히 나무를 잘 타 심심할 때 나무에 올라가 숨어있는 표범을 재미삼아 죽이기도 한다. 디스커버리 채널 측은 호랑이의 사냥 속도를 계산한 결과 얼마 지나지 않아 호랑이가 초목 지역 전체의 생태계를 파괴할 것을 우려해 호랑이를 마취총으로 다시 포획해 시베리아로 돌려보낸다.